정권에 따른 코드 인사에 관련된 질문 올리겠습니다.
예.
정부도 사회 학교이고 저희가 생각하고 있는 관련한 공무원들도 사실은 학생이라고 말씀 주신 게 오늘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이제 그렇다면 우리 모두의 미래를 위해 이런 자리들의 인선도 인사 정책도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현재는 정권이 새로 바뀌고 임명권자가 인선을 할 때마다 자신의 이념과 맞는 사람 혹은 선거 캠프에서 같이 활동했던 사람들 중심으로 인선을 한다 해서 코드 인사, 캠코더 인사라고 부르며 곱지 않은 시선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여야 할 것 없이 정권을 잡을 때마다 이런 코드 인사를 강행해왔고 입장이 바뀔 때마다 서로 비판만 하고 있는 것이 우리나라 현재 정부의 현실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에 따른 부작용들도 일어나고 하는데요. 임명권자들이 이런 인선을 할 때 어떻게 해야 바르게 할 수 있는지와 국민들은 또 이럴 때 어떤 노력을 하면서 바르게 갈 수 있도록 정부를 지원해야 되는지 궁금합니다.
예. 우리가 코드 인사를 하는데 지금 이 사회에 이대로 돌아가면 진짜로 코드 인사를 다 하고 싶은 때입니다. 이대로 가면 좌파가 정권을 잡으면 전부 다 코드를 잡아갖고 전부 다 인사를 하고 싶을 때고, 우파가 이렇게 잡으면 우파가 전부 다 코드 인사를 하고 싶은 거죠. 왜? 우리 파가 정권을 잡았으니까 우리 파를 갖다 전부 다 갈아치우려고 들거든요. 요새는 굉장히 바빠요. 전에는 조금씩 눈치 봐가면 조금씩 했는데 요새는 되게 바빠요. 되게 바빠갖고 원래 이게 정권을 잡으면요, 코드 인사는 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하고 맞는 사람들 어느 정도 이렇게 손을 잡는데 요걸 하려면 최고 많이 했을 때 정확한 룰이라면 30%를 바꿔야 돼요. 30%. 3대 7의 법칙이 있어가지고 30%를 바꿔가지고 이렇게 운용을 하면 그러면 이거는 인정해줘야 되는 거예요. 이제 그런데 여기서 지금은 어떻게 하려고 드느냐? 70%로 바꾸려고 지금 듭니다. 무리도 그런 무리가 아니죠. 이러니까 국민들 눈에 다 띄고 국민들의 지금 이게 전부 다 이게 감각에 지금 걸리는 거죠, 이게. 우리가 이제 주파수에 다 걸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렇게 해가지고 지금 70%를 갈아치우려고 드니까 무리수가 일어나가지고 이래갖고 지금 이렇게 가면은 정권이 오래 갈 수 없다. 왜? 국민이 그 정서를 받아줄 수 있는 환경이 아니다.
그리고 좀 더 이거 지금 뭐 아직까지 너희들 실력을 내놔놓고 코드를 바꾸는 것도 아니고 오자마자 정권을 창출하려고 들고 이 나라를 우리가 통치하려고 달라드니까 이는 국민이 용서를 안 하게 돼 있다. 이런 거죠. 그러니까 경험이 없는 겁니다. 경험이 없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노련하지 못하다. 이렇게. 그러면 요번에 30%를 교체를 하는 걸로 해가지고 이 정권을 잘 이끌고 가면 그 다음 정권을 물리줄 수가 있습니다. 그럼 그때 30%를 해야 되는 겁니다. 노련하게 가는 것은 지금 정권을 잡았을 때 30%만 딱 하고 그냥 이끌고 가서 인기를 얻어야 되고, 그러면 다음 정권까지 물러갑니다. 물러가면 그때 30% 또 하면 되거든요. 이래갖고 정권을 세 번만 잡으면 우리 세상 돼요. 근데 이게 지금 뭔가가 노련하지를 못해. 그래갖고 좀 한목에 70% 이상을 바꾸려고 그러고 이걸 전부 다 우리 체제로 만들려고 그러고 이러고 있으니까 이렇게 하니까 어떻게 되냐? 공산당 소리가 나오는 거예요. 체제를 바꾸려고 들고 이것이 완전히 그냥 좌파 형국으로 바꾸려고 든다라는 이런 국민한테 지금 이런 우려를 주는 거죠. 여러서 지금 위험해지는 겁니다. 이걸 빨리 어떻게 다스려서 국민한테 죄송한 건 죄송하고 경험이 모자랐습니다. 우리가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노력하겠습니다. 이게 안 나오면, 그리고 앞으로 대안을 갖다가 잘 짜서 지금 국민 앞에 이게 선포를 하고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가고자 한다라는 이 기획이 안 나오면 위험해진다. 이거죠. 그렇게 이제는 코드 인사 같은 것은 어느 정도는 봐줄 수 있는데 이것이 너무 지나치다. 이래 돼 가지고 지금 이것이 모르게 해도 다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코드 인사가 어떻게 오느냐면 우리가 국가가 운용하는 기업체, 요거부터 제일 먼저 일어나는 겁니다. 이렇게 1년 사장들을 막 올리기 시작하는 것도 있고, 뭔가 연구 사장도 올리기도 하고, 뭐 그런 데부터 그 밑에가 또 사장이 들어가면 그 밑에 또 갈아치우고, 뭐 이렇게 갖고 막 이게 뭐 난립니다, 지금. 근데 그까지는 우리가 지금 안 치고 있는 거죠. 모르고 있으니까. 이게 드러나면 다 드러나는 거죠. 근데 또 반 또 국가 개입하는 자, 요런데. 근데 우리가 막 KT 같은 뭐 이런 것들은 반 그래도 국가 이게 그 산업처럼 돼가 있는 거죠. 뭐 이런 거라든지 이런 데는 이 코드를 더 꼽으려고 하다가 무리가 가는 거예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이런 것들은 정권이 바뀌면 다 일어납니다. 우리 파를 위해서만 지금 일을 하지 국민을 위해서 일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좌파 우파는 좌파를 위해서 일하고 우파를 위해서 일하는 거지 국민을 위해서 일한 적이 없다. 요렇게 보면 정확한 겁니다. 근데 국민을 위해서 그러면 일하려고 노력을 하던데요. 하는 척 한다. 요렇게 보면 정확한 겁니다. 응? 근데 기업은 그 직원들을 위해서 일한 적이 없습니다. 직원들을 위해서 뭔가를 해주는 거 척하고 우리 조직을 지금 위해서 한다. 조직. 이렇게 하고, 그래. 또 종교는 이 우리 신도를 위해서 하는 것처럼 하면서 우리 이 조직을 위해서 하는 거지 신도를 위한 적이 없다. 응? 신도를 위하는 척하죠. 그리고 우리 직원들을 위하는 척하죠. 이래갖고 우리 지금 조직의 살림을 사는 거지 너희들을 위하고 산 적이 없다. 이래. 이렇게 돼가 있는 거예요. 어떤 하나라도 너희들을 위해서 사는 거는 없습니다. 이게 지금 3대 축이에요. 어? 이게 왜 이렇게 됐냐? 이 조직을 건재하게 건수해야 되니까. 이 조직이 무너지면 안 되니까. 일어설 때는 일어서야 했었고, 일어서고 나니까 대안이 없으니까 이걸 안 무너지게 해야 되니까. 버티고 있는 겁니다. 지금 종교도 버티고 있고 종교 조직이 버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신도 하나가 빠져나갈까 봐 이거는 매상이 빠져나가는 거예요. 이거 막 이거 관리하느라고 난립니다 지금. 그래서 악수를 두거든요. 어? 기업에도 이렇게 뭐 하나가 뭔가가 뭔가 지금 자꾸 이렇게 관리를 하기 위해 갖고 난리예요 지금 이게. 근데 이게 정부에도 지금 저거 조직에서 지금 하나라도 지금 빠져나갈까 봐 난리. 이거는 지금 누구를 뭐를 할 때가 아니라는 거죠. 온통 이 사회가 정확한 방법으로 이 조직과 이 조직들이 할 일을 못 찾았기 때문에 여기서 빛나는 일을 다시 운용을 못 하니까 여기서 부작용이 일어나는 거니까 한 개씩 보지 말자. 뭐 코드 인사 이거 아무리 뭐라 해도 또 생깁니다. 왜? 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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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었거든요. 에? 우리가 좌파 활동하는 게 얼마나 배고픈 줄 알아요? 배고픈 거를 얼마나 오랫동안 시달렸으면, 그러면 이제 정권을 잡아봤는데 지금 보이도 좀 챙길라 안 그러겠어요? 근데 보이도 챙길라 하면서 영남법 만들어놨지. 저거가 저 좌파로 있으면서 야당으로 있으면서 영남법 만들었지 뭐 만들었지 뭐 만들었지 전부 다 못하게 했어. 저거 정권을 잡고 이렇게 보이도 열 게 없네.
그래갖고 뭐라고 이야기하느냐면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저거 저 옆에 사람 보고 야, 우리는 왜 이리 가난하노? 아니 정권을 잡았는데 우리는 왜 이리 가난하노 이게지. 그 자리는 높은 자리 왔는데 가난해. 지금 이것 때문에 딜레마에 빠지는 거예요. 이거 보깃돈 채워야 되냐 말아야 되냐. 그리고 한참 막 1, 2년은 가는데 이제부터는 막 이제 기업하고 손잡아야 돼 또. 뒷돈을 좀 챙겨야 되니까. 이제부터 이 일이 벌어집니다. 1, 2년은 우리가 잘 가는, 막 그래도 눈치 봐가며 이래 가는데 한 2년 지나니까 이게 저 우리 국민들이 주인들이 또 방치하고 가만두거든요. 이제 좀, 이제 요령이 생겼어요. 이래갖고 이제, 기업하고 손잡고 가야 되고, 그래야 우리가 보겠도 좀 들어오겠구나. 이래갖고 또 이제 일이 앞으로 벌어집니다. 그래갖고 악수를 두죠. 예. 못 챙긴 거를 인자 다 챙기려 그러면 그런 눈에 다 보이거든요. 레이더 다 걸려요. 어? 지금은 우리 국민들이 전부 다 레이더거든요. 너희들이 야당으로 있으면서 레이더를 다 이렇게 하게끔 만들어 놓고 못 받아먹게 해놔놓고 너가 받으려고 할 때 너가 다 걸려요. 요렇게 갖고 이게 내가 어려우면서 풀려버리면 너는 뭐 받아먹은 거예요. 아니 재산 등록할 때고 다 드러나고 뭐 이렇게 했는데 어려우면서 뭐가 생겼다. 그러면 이건 내 앞으로 못 해요. 그래갖고 동생 앞으로 누구 앞으로 이래. 요거 DB 보면 다 나오거든요. 어? 그러게 이제 3년 차부터 갈라 그러면 이제부터는 챙깁니다. 응. 요거는 더 큰 일이 벌어지는 거죠. 모르게 하는 거는 큰 일 벌리는 거예요. 요런 것들도 있고 여러 가지 우리가 이 사회를 잘못 보고 있었던 것들이 있어서 그걸 뭐를 하는데 그 뭐로 할 일이 아니고 이 사회를 우리가 운용을 잘못했다 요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현 정부도 뭐로 하지 말고 이 상태가 돼가 있는 걸 이걸 못하게 하면 이건 더 뒤집어지는 일이 생기니까 많이 좀 이렇게 해무라 하고 놔두고 요것도 많이 좀 해무라고 놔두고 우리가 환경을 <laughs> 만들어야 돼. 그게 아니 정치를 하면은 누구도 만나야 되고 누구도 만나야 되고 하면 돈이 좀 들어가요. 그리고 또 요번에 또 내가 뭐 했잖아, 이 자리를. 그러면 이제 이때까지 이렇게 그 야당으로 있을 때 누나가 좀 도와주고 고모가 도와주던 거 그것도 뭐 좀 사다 주고 또 뭐 좀 신세 갚아야죠. 그걸 갖다가 이게 좀 그걸 좀 이렇게 하니까 그걸 막 시작했대 이렇게 하면 이러면 또 악수를 두는 거예요. 잘했다 이하고 나 또 그냥 그리고 우리 사회는 사회로 우리가 만져 들어가야 돼요. 그 사람들 뭐로 하고 욕한다고 해서 사회 안 바뀌어요. 우리는 하나를 막으면 하나의 편법을 만드는 민족입니다. 우리 민족이 얼마나 똑똑한지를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 뭐를 하나를 막으면 편법이 두 개가 나와, 정확하게. 그래갖고 이걸 갖다가 이제 그 선에 다 가갖고 이걸 바꾸려고 들면 네 개 편법이 나와요. 그러니까 그걸 막으려고 들면 안 되고 바르게 가는 길을 우리가 찾아가야 돼. 그러니까 이거 너무 뭐라 하지 말고 우리 할 일을 안 한 게 할 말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 낙하산을 하든 뭐를 하든 이런 것도 조금 봐주고 너무 하면은 나중에 처단을 하겠지만 조금씩 하는 거는 너무 뭐라 하면 신경 쇠약 걸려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부를 쳐다볼 줄 알아야 돼요. 우리가 사회를 볼 줄 알아야 되고 우리가 운용을 하고 있는 이 공무원들은 우리 직원들이에요. 직원들을 우리가 볼 줄 알아야지 직원들의 습성을 모르고 어떤 상태를 모르고 자꾸 직원들을 자꾸 뭐라하면 그러면 주인한테 달라들어요. 이게 이런 거죠. 그러니까 조금 우리가 조금 자중하자고, 자중. 이해되죠?